안녕하십니까. 무성부동산 소장 박무성입니다. 오늘은 밀양시 초동면 덕산리 소재 마을외곽 앞쪽에 위치한 계획관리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초동면 덕산리 소재 마을외곽 앞쪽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. 네, 도로는 시멘 포장되어 있고요. 폭은 대략 한 3m 정도 되는 지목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마을외곽에 있는 토지이고요. 마을외곽, 마을 앞쪽에 있는 토지입니다. 네, 길 좌측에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덕산리 소재 계획관리지역의 토지입니다. 네, 토지 면적은 893평방미터 270평입니다. 필지가 두 개인데 필지별로 매매가 가능하고요. 한 필지가 270평입니다. 위와 아래쪽에 있는 토지이고요. 네, 주택 바로 앞쪽에 있는 토지입니다. 네, 경사가 없는 평지의 토지고요. 네, 이 토지의 접근성은 남밀양 IC에서 대략 한 20분, 그리고 밀양 시내에서 대략 한 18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. 그리고 토지의 앞쪽으로는 들녘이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. 전망 또한 좋고요. 토지가 위치한 마을은 대략 한 20가구 정도 부락을 형성하고 있고요. 현재 토지는 관리되고 있지 않은 상태에 나지로 있는 토지입니다. 네, 최근에 옆으로 밀양시에서 토지를 수용해서 시멘 포장으로 포장이 된 도로이고요. 네, 접근하기는 아주 편리합니다. 뚝방길을 통해서 직선으로 바로 들어오면 되는 부분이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40%와 용적률 100%까지 행위 가능한 토지이고요. 그리고 토지의 방향은 동향입니다. 햇살이 참 잘 드는 동향이고요. 뒤쪽으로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. 앞쪽으로 탁 트여 있는 들녘이 흔히 내려다 보이는 곳이고요. 들녘에는 논농사와 그리고 하우스 작물 재배를 하고 있는 뒤쪽에 있는 토지이고요. 네, 토지의 땅 모양은 직사각형입니다. 길이는 대략 한 40m, 그리고 폭은 한 22m 정도 되는 계획관리지역의 반듯한 토지입니다. 지목도로를 접하고 있고요. 네, 저 앞쪽으로 산이 능선을 이루고 있고요. 그리고 달리기 펼쳐져 있는 초동면 덕산리 소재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전인 토지입니다. 네, 토지 면적은 270평입니다. 네, 이 토지의 매매 금액은 8,100만원입니다. 평당 30만원이고요. 네, 지금까지 무성부동산에서 밀양시 초동면 덕산리 소재 마을외곽 앞쪽에 있는 반듯한 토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음에 더 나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